케이비센터 김홍정, 스타즈의 김홍정, 케이비센터 김홍정, 스타즈의 김홍정.
어릴 때 키가 많이 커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아직까지 하고 있네. 생각하는 것보다 하루 종일 운동만 하진 않아. 일단 심리적인 게 좀 많이 다른데 시즌에는 성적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시-, 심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 옛날 사진을 좀 많이 찾아보는 것 같아. 네 사진도 있고 우리 가족들 사진을 좀 많이 보고는 있는 것 같아. 성실함? 설령 좋지 않은 결과를 낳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 어, We can do it이라는 말을 많이 써. 우리는 할 수 있다는 말을 난 늘 입에 달고 살고 있지. 물론 이기면 좋긴 한데 그거에 만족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항상 잘할 때나 못할 때나 마음가짐을 좀 갖게 하고 싶어서 그런 거는 딱히 없어. 지난해 처음으로 이제 챔프전을 진출을 했는데 final round까지 간 상황에서 너무 아쉽게 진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가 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어, 항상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항상 이렇게 등을 이렇게 좀 앞으로 말고 다녀. 리시브 할 때 항상 이렇게 좀 앞으로 말린 자세가 많이 나오고, 스파이크 칠 때도 마지막 동작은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말리는 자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큰 건 주변 사람들에 비해서 키가 크니까 숙이고 다니는 버릇이 든 게 있지 않을까 싶어. 아침에 출근하면 항상 밥을 먹지. 아침밥을 꼭 먹어야 하는 루틴이 있어서 그게 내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이야. 밥 먹고 운동하고 쉬고, 밥 먹고 운동하고 쉬고. 오전에는 웨이트 훈련으로 주 시간을 보내고, 이제 오후에는 볼 훈련을 통해서 팀 플레이를 대한 훈련도 많이 하고, 저녁 시간 이후에는 자기한테 필요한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개인 훈련을 또 따로 하긴 하지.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처음 데리러 갔을 때 코 여기 옆에 주변이 까맣게 좀 물들어 있었는데 그게 너무 인상적이었어. 그리고 눈을 마주친 순간 제일 먼저 달려왔어.
온순함? 그리고 활발한 성격? 그래도 겁이 많은 편이야, 넌. 늘 미안한 것 같아. 동생이 태어나고 하면서 시간을 함께 많이 못 보내준 것 같은데 앞으로는 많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할게. 슬개골이나 다리 관절이 탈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괜찮아서 다행이야. 다이어트를 너도 해야 돼서 간식을 많이 못 준 것 같은데 병원 갔다 와서 검사 받아보고 나중에 네가 좋아하던 닭가슴살, 단호박, 양배추, 브로콜리 모든 걸 다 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공이지. 공만 있으면은 너 키울 때는 편했어. 너도 이제 나이를 열 살이나 넘게 먹었는데 나도 이제 운동선수로서 노장급이 다 되어가고 있고 우리 서로서로 오래 버틸 수 있도록 몸 관리 잘해가지고 더 오래오래 잘 지내보자.
안녕.
병원을 무서워해. 겁이 많아서.
안녕. 일단은 오늘 건강검진 하러 오셨어요. 리트리버가 큰 아이다 보니까 작은 아이들에 비해서 나이 먹는 속도가 좀 더 빠르다고 알려져 있죠. 열 살 정도면은 사람 나이가 몇 살이실 것 같으세요?
네, 환갑이 지난 나이로.
맞아요. 지금 거의 칠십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노령성으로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이 꽤 생길 수 있는데요. 고관절, 리트리버다 보니까 좀 관절염 이런 것도 걱정이 되고요.
네.
두 번째로는 사실 리트리버 아이들이 백내장 같은 게 되게 자주 옵니다. 그래서 안과랑 조금 근골격계 그리고 우리 아이의 좀 특이적으로 확인됐던 알러지 증상들을 조금 모니터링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안 가, 안 가. 제가 저까지 데리고 들어갈까요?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네. 하고 와.
일단 우리 러쉬는 대형견 치고도 너무 착해요. 그래서 저희가 검사하는데 상당히 수월하게 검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이라면 진짜 백 마리다. 그래서 <laughs> 애기 피부를 봤을 때 항문이라던가 이런 데는 조금 발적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식이 알러지 같은 경우에는 혈관이 많이 발달된 데가 항상 병이 생겨요. 대표적으로 귀, 입 주변, 눈 주변, 사타구니, 지간 사이, 그리고 항문. 보호자분께서 이제 알러지 사료 조금 그래요, 기호성이 떨어져요. 어쩔 수 없어요.
네.
<laughs> 먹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수분해 간식도 있어요. 어, 그런 것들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알고 있어요.
눈물량 괜찮고요. 안압도 괜찮은데 결막염이라고 하는 상황이고 특히 왼쪽 눈이 조금 충혈이 있습니다. 어, 왼쪽 눈에 그래서 흰색 눈곱도 많이 낄 거고요. 안약을 조금 처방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아기가 조금 많이 안 좋더라고요. 오른쪽 귀는요, 농이 확인이 돼요. 이거를 도말을 해서 봤는데 간균이 보이는 거죠. 간균은 이제 감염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엄청 간지럽고요. 출혈도 생겨요. 연고를 따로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치과는 많이 안 좋아요. 전치 같은 경우에 다 갈렸어요.
네네.
엑스레이 찍어보고 뿔이 녹았으면 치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다행인 거는 이제 아기가 골격이 커가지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거지 살이 쪄서 체중이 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체형이 조금 마른 체형이긴 한데 유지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빈혈은 빈혈인데 그거 말고 신장, 간 이런 쪽이 항상 걱정이거든요. 오늘 검사상에서는 크게 문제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엑스레이랑 초음파로 좀 넘어가 볼게요. 일단 아기가 크다 보니까 엑스레이 좀 여러 장 찍었어요.
네.
아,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건강합니다. 정말 건강하고요. 지금 변은 조금 밀려 있으니까 <laughs> 나가시면서 아마 대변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애기 관절염이 있어요. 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있어서 지금 당장에 내복약을 쓰기보다는 저는 보조제를 조금 쓰셨으면 좋겠고, 보조제 성분의 초록잎홍합, 에스엠, 엠에스엠 이런 성분들이 들어간 것들이 이제 자연 성분에서 소염 효과를 갖고 있는 성분들이거든요. 최근에는 이제 짐볼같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보조적인 도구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다리를 이렇게 한쪽 올려가지고 코어 근육을 계속 키워주는 거. 이제 평소에 할 수 있는 거는 오르막길을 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애기 실외에 배뇨하는 아이들이 방광염이 되게 많아요. 좀 걱정했거든요. 되게 열심히 잘 산책 배뇨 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네.
<laughs> 관리를 너무 훌륭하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특별하게 대단한 문제점을 찾지는 못했고, 애기 연령 대비했을 때는 이제 유산균이라던가 오메가쓰리 같은 것도 상당히 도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 밥 안 먹고 내원하셨어서 애기 되게 배고플 거예요.
엄청, 예.
간식 꼭 챙겨주시고요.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우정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네.